그래서 앞으로는 다시 엠포 그라운드, 거기다가 이제 엠케이 십이 그래서 엠포 십이 조합을 쓰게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, 바실리입니다. 오늘 이월 구일에 테섭에 십육 점 일 패치 노트가 올라왔어요. 근데 그 내용 중에 총기 밸런스 조정이라는 게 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여기 사진을 보시면요, 지금 엠포 그리고 엠케이 십이가 사진에 등장하죠. 그 말은 엠포랑 엠케이 십이가 버프를 먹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볼 텐데, 엠포가 지금 롤백이 됐어요. 다시 사십에서 사십일로 올라왔고요. 탄속이 칠백팔십에서 다시 팔백팔십으로 올라왔어요. 그래서 이게 롤백이 됐고 거의. 그리고 데미지 감소거리가 증가했는데 이게 뭐냐면요, 이게 데미지가 이 사십일이란 데미지가 오십 미터를 넘어가게 되면서부터 데미지가 점점 깎였었는데 이제는 육십 미터가 넘어가면서부터 데미지가 깎인다는 겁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먼 거리까지 데미지가 잘 들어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엠케이 십이가 데미지가 원래 오십이었는데 오십일로 늘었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데미지 감소 거리가 칠십오 미터부터 데미지가 깎였는데 이제는 구십 미터부터 데미지가 좀 깎여요. 그래가지고 이게 two tap 있잖아요. 머리 한 방, 몸 한 방 쏘는 게 몇 미터까지 될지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two tap 거리가 증가했을 겁니다. 그래서 요것도 영향이 좀 크고, 중요한 게 이제 뭐냐면은 엠케이 십이가 모든 일반 매치 경쟁전 맵에 스폰됩니다. 이 말은 모든 맵에 스폰이 된다는 얘기. 원래는 태그에서만 나왔었는데 이제는 뭐 에란겔, 미라마 그런 모든 맵에서 엠케이 십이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그 말은 모든 맵에서 이 총을 쓸 수 있다는 얘기죠. 이게 이제 그러면은 궁금한 게 베릴에 비해서 엠포가 얼마큼 쓸만해졌냐, 그리고 미니에 비해서 엠케이 십이가 쓸만하냐, 요게 좀 궁금하실 텐데 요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제가 자료를 좀 만들어 봤는데 보시면은 베릴이 지금 데미지가 사십사고 연사력이 이게 알피엠인데 분당 몇 발을 쏠 수 있느냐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분당 칠백 발을 쏴요. 그래서 이걸 이제 디피에스로, 이걸 초당 얼마큼의 딜을 넣을 수 있는지가 디피에스거든요. 그래서 디피에스로 계산을 해보면은 초당 베릴은 오백십삼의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에이케이가 초당 사백칠십이거든요. 근데 지금 엠포가 지금 데미지 사십일로 올렸잖아요. 사십일로 지금 버프를 먹었을 때 사백칠십팔이 돼요. 에이케이보다 좀 더 세졌어요. 원래는 얼마였냐면은 사백육십육인가 육십칠인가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에이케이보다 아래였단 얘기죠. 근데 이게 데미지 이로 올라가면서 에이케이보다 데미지가 세졌어요. 그래서 지금 지상열시 케이투 엠포가 데미지랑 연사력이 다 같아가지고 디피에스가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상열시 케이투급이 된 거란 얘기죠. 그래서 이게 되게 영향이 되게 커요. 근데 이제 이거를 더 확실하게 보려면 뭘 봐야 되냐면요. 음, 여기 지금 이 자료를 보시면은 time to kill, 데미지도 중요한데 이걸 봐야 되거든요. 티티케이. 이게 이제 time to kill인데 적을 죽이는데 걸리는 시간, 얼마큼의 시간이 걸리는지를 보는 건데, 요거를 보시면요, 이뚝 이갑바일 때 베릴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. 영 점 이오칠 초의 시간이 걸립니다. 근데 지금 어, 이 자료가 지금 엠포가 데미지가 사십으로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패치가 된 게 반영이 안 된 거예요. 아직 테스트에 있기 때문에. 아마 다음 주에 패치가 되면 반영이 될 텐데, 그래서 아까 이 자료를 봤을 때 지상열시 케이투 엠포가 디피에스가 똑같잖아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지상열시나 케이투로 자료를 보셔야 돼요. 버프된 엠포는 지상열시랑 케이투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지상열시로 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뚝 이갑바일 때 베릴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오칠 초가 걸려요. 지금 몸 모든 부분이. 근데 지금 버프된 엠포, 버프된 엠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가슴팍은 영 점 이오칠이고 나머지 부분은 영 점 삼사삼. 그러니까 이뚝 이갑일 때 엠포가 버프를 먹어도 가슴팍을 쏘면은 비슷하지만 다른 부분을 쏘면은 조금 딜이 떨어지긴 해요. 이거는 뭐 옛날 엠포랑 비슷하죠. 원래부터 엠포는 그랬었으니까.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삼뚝 삼갑일 때 베릴 보시면은 삼뚝 삼갑일 때 영 점 삼사삼, 나머지는 영 점 사이구죠. 근데 버프된 엠포를 보시면요, 영 점 삼사삼, 영 점 사이팔. 오히려 가슴팍 말고 다른 부분은 조금 더 당겨졌죠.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. 그러니까 삼뚝 삼갑 녹일 때 예전 엠포 같은 경우에는요, 보시면은 영 점 사이팔 초잖아요. 되게 안 죽었어요. 아마 엠포 쓰시는 분들은 삼뚝 삼갑 녹일 때 와, 왜 이렇게 안 죽냐 이런 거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여섯 방을 때려야 되니까. 근데 확실히 엠포는 약했는데 지금 버프가 된 후로 베릴이랑 오히려 똑같아지거나 더 앞서는 그렇게 바뀌었어요. 이게 차이가 되게 큽니다. 저도 엠포를 예전에 엠포를 잘 안 썼거든요. 그 이유가 너무 약해서 잘 안 썼어요. 그래서 베릴 스르륵을 쓰든가 아니면은 차라리 에이케이 스크스를 쓰든가 에이케이 스르륵을 쓰든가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엠포가 버프를 먹으면은 베릴이랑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예요. 삼뚝 삼갑 녹일 때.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 엠포를 쓸 것 같아요. 버프가 되면은 엠포를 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이가 나는 게 이제 좀 있는데, 아까 이뚝 이갑일 때 여기 가슴팍 외에 다른 부분을 박을 때 차이가 좀 났잖아요. 여기 지상열 씨랑. 그쵸? 차이가 나죠. 근데 이게 일뚝 일갑일 땐 차이가 좀 나요. 지금 영 점 일칠일이고 영 점 이오칠이잖아요, 베릴이. 그쵸? 근데 엠포가 버프를 먹어도 차이가 좀 나죠. 그러니까 일뚝 일갑은 베릴이 좋아요. 그리고 이뚝 이갑일 때 가슴팍 외에 다른 부분을 박을 때는 베릴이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이제 데미지만 보시면은 아직도 베릴이 좋지 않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, 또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, 탄속을 봐야 돼요. 탄속. 탄속이 베릴이 칠백사십이에요. 그리고 지금 버프를 먹은 엠포가 팔백팔십이에요. 예전에 엠포가 버프를 먹기 전에 칠백팔십이었거든요, 이게. 근데 그때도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베릴은 확실히 중장거리에서 리드 샷 쏘기가 조금 더 까다롭다. 근데 엠포는 탄속이 칠백팔십이었기 때문에 베릴보다 중장거리에서 리드 샷 쏘기가 좀 더 낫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탄속이 백이나 올라갔어요. 팔백팔십이 돼버렸습니다. 이 말은 리드 샷 쏠 때 확실히 엠포가 베릴에 비해서 유리함이 있다라는 얘기예요. 특히나 거리가 조금이라도 멀어질수록 차이가 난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보시면은 지금 일뚝 일갑은 사실 뭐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. 보통 우리가 이뚝 이갑이나 삼뚝 삼갑을 비교하니까. 근데 이뚝 이갑도 이게 버프된 엠포나 베릴이나 어차피 가슴팍을 박으면 똑같으니까 큰 의미가 없어요. 그리고 삼뚝 삼갑도 마찬가지고요.
근데 탄속이 지금 엠포가 훨씬 더 빠르잖아요. 그러니까 리드 샷 할 때도 훨씬 더 이득이고 거리가 멀어져도 이득이고. 또 한 가지가 뭐냐면요, 베릴이 탄속이 칠백사십인데 이게 탄속이 팔백팔십이라는 거는 탄속이 단위가 미터 per sec잖아요. 초당 몇 미터를 날아가는가. 근데 이 엠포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베릴보다 탄이 더 빨리 바뀔 거예요. 특히나 거리가 멀어질수록. 이것도 은근히 차이가 있습니다. 실제로 에스엠지가 대부분 다 뭐 우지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움프 이런 거. 이런 총들이 대부분 탄속이 삼백 대예요. 근데 확실히 우지나 움프 같은 거 총을 쏘다가 에이알을 쏘게 되면요, 탄속 차이가 훨씬 체감이 진짜 심하거든요. 근데 요 차이도 은근히 차이가 나요. 특히나 거리가 멀어질수록 차이, 체감이 되게 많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데미지만 볼 게 아니라 탄속도 보다 보면은 사실 베릴이 미세하게 살짝 좋은 게 상쇄가 된다는 얘기고, 그리고 반동 잡을 때 엠포보다 베릴이 훨씬 어렵잖아요. 장거리 쏘는 건 더 어렵고. 그래서 엠포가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이 돼요. 이번에 버프를 먹고 난 다음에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보통 대회 같은 경우에는 프로들도 베릴이랑 스르륵, 뭐 엠포 미니 쓰는 사람들이 거의 반반 가까이 됐었거든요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엠포 미니가 탄도 더 많이 들어가고, 그리고 수류탄 같은 거 있잖아요. 투척물. 투척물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. 그리고 엠포로 헤드를 때리게 되면은 뭐 베릴이랑 큰 차이 없이 쓸 수가 있었어요. 거의 비슷하게. 근데 지금 엠포가 데미지가 올라가고 탄속도까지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베릴보다 엠포를 훨씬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. 데미지는 베릴이 조금 더 아직까지 유리함이 있지만 뭐 삼뚝 삼갑은 차이가 없고, 그리고 이뚝 이갑도 가슴팍을 박으면 차이가 없고 일뚝 일갑만 차이가 나는 거고, 오히려 탄속은 엠포가 더 빠르고, 그리고 리드 샷 같은 것도 훨씬 엠포가 편하고 가방 공간도 훨씬 엠포가 더 넉넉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엠포 그라운드가 올 것 같아요. 이 데이터만 봐도 차이가 나고 실제로 아마 쏴보면은 체감이 훨씬 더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엠포가 거의 일 티어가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베릴, 그 다음에 뭐 에이케이 뭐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좀 볼게 엠케이 십이인데요. 엠케이 십이가 데미지가 일 올라갔잖아요. 요거를 좀 비교를 해볼 텐데, 원래 같은 경우에는 베릴 스르륵 쓰든가 아니면은 엠포 미니 쓰든가 보통 요렇게 많이 썼잖아요. 근데 지금 미니 같은 경우에 이 데미지를 보시면은 이뚝 이갑일 때 데미지를 보시면은 헤드가 육십육 점 이, 그리고 가슴팍이 삼십이 점 오예요. 두 개를 더해보면은 구십팔 점 칠이죠. 그 말은 머리 한 대, 몸 한 대 이렇게 two tap을 해가지고 머리 한 대, 몸 한 방으로 못 죽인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미니 같은 경우에는 two tap을 내려면은 헤드 두 방을 때렸어야 됐어요. 이게 단점이었었는데 엠케이 십이 같은 경우에 있잖아요. 지금 보시면은 칠십 점 오, 삼십사 점 육 더하면은 백오 점 일이죠. 그 말은 머리 한 방, 몸 한 방으로 two tap이 난다는 얘기예요. 근데 여기서 데미지가 일 올라갔죠. 그러면은 이게 이제 거리가 멀어서도 조금 더 two tap이 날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. 데미지가 올라갔다는 얘기는. 그쵸? 그래서 확실히 엠케이가 미니에 비해서 two tap을 낼 수 있는 장점이 있다. 근데 이제 단점도 물론 있겠죠. 미니 같은 경우에는 탄속이 구백구십이에요. 근데 엠케이 십이는 탄속이 구백삼십입니다. 근데 이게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한 육십 차이가 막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.
그리고 우리가 스르륵도 잘 쓰는 걸 보면 스르륵은 팔백사십 대거든요. 엠케이 십이가 미니에 비해서 못할 게 없어요, 사실. 반동이 좀 더 잡기 어렵다고 볼 수도 있긴 한데, 그거는 제가 예전에 엠케이 십이를 많이 쏴본 결과 막 미니보다 막 그렇게 어렵다 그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엠포랑 엠케이 십이를 조합해서 좀 많이 쓰지 않을까. 이게 two tap도 잘 나고 그리고 데미지도 세기 때문에, 예전에 미니 같은 경우에는 거리가 좀 멀어지면은 이게 안 죽어? 와, 한 방만 더 때렸으면 잡았었는데 이런 게 되게 많았는데 엠케이 십이는 그런 현상이 조금 더 적겠죠. 그리고 이게 미니 같은 경우에 빼꼼빼꼼 피킹 싸움을 할 때 몸샷을 맞으면 진짜 안 아팠고요. 머리를 맞아도 어 그래도 맞을만 하네 정도였었는데 엠케이 십이는 데미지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오십일이면은 데미지 사 차이 나잖아요. 훨씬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훨씬 더 아프게 느껴질 겁니다. 그리고 장거리에서 미니로는 못 잡았던 것들이 잡는 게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엠포랑 엠케이 십이를 좀 조합에 쓰지 않을까. 옛날에는 엠포랑 미니랑 해가지고 포미니 조합, 오탄 조합 이렇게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엠포, 엠케이 십이 조합 이것도 많이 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앞으로 총기 조합이, 총기 메타가 베릴 스르륵 아니면은 엠포 스르륵, 엠포 스르륵을 주로 쓰게 될 것 같아요. 탄통이를 하려면은 엠포 엠케이를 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엠포를 못 먹었을 때는 뭐 베릴, 스르륵 뭐 이렇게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에이케이 스크스는 이제 좀 안 쓸 것 같긴 해요. 이제 스르륵을 먹었는데 베릴을 먹기 전에 뭐 에이케이를 드는 경우는 있겠지만 어 예전에 비해서 메리트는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생각을 해요. 엠포가 너무 좋아져 버려가지고. 그래서 웬만하면은 엠포, 엠케이 십이를 주로 쓰게 되지 않을까, 메타가 그렇게 바뀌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조심스럽게 전망을 좀 해보고요. 그래서 앞으로는 다시 엠포 그라운드, 거기다가 이제 엠포 미니를 썼었는데 이제는 엠케이 십이, 그래서 엠포 십이 조합을 쓰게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